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네, 오늘은 복싱 하러 한번 왔는데요. 고등학교 때 3개월 정도 복싱을 다닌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복싱 사실 경력자라서 뭐 딱히 무섭거나 그러진 않은데 오늘 거기 복싱장 도장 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복싱이라는 게 뭐 스포츠긴 하지만 어쨌든 원초적으로 말하면 맞짱이잖아요. 그래도 사실 제가 120kg 체급이 어디 가서 밀리진 않으니까 손쉽게 한번 요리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모르니까 한번 주먹을 맞부딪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복싱을 해볼 복싱장에 올라와 봤고요. 제가 복싱을 배워본 적은 있어요. 근데 3개월 정도밖에 안 배워봤었는데 그것도 이제 10년 전에 배웠어가지고 아무래도 오늘 좀 기초적인 수업을 해주실 복싱장 관장님과 그리고 오늘 제 스파링 상대가 되어주실 코치님이 여기 계시다고 하셔서 한번 함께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복싱장 소개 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 서구 성남동에 위치한 빡복싱 클럽이라고 하고요. 저희 체육관은 이제 아마추어 선수도 키우고 프로 선수도 키우고 일반인 분들 다이어트 복싱도 하는 체육관이고요. 성남역 5번 출구에서 바로 5분 거리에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수를 원하시는 분들도 오시면은 제가 잘 지도해서 꼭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님 오늘 저랑 스파링 하실 분이라고 들었는데 저는 처음에 고등학생인 줄 알았거든요, 정말로. 근데 이제 20대 초반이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에 이제 얼굴만 보고는 약간 어? 오늘 스파링 쉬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68kg 정도 됩니다.
68kg면 제가 한 120kg 정도 되니까 체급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관장님이 되게 생각보다 너무 젊으세요.
네, 아, 네.
저는 약간 그 싸움의 고수에 나오는 120 할아버지 같은 그런, <laughs> 네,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살짝 젊으셔서 내가 어떻게 도장 깨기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연세 있으신 배나오고, 네. 코치님이랑 하신 다음에 저랑 한 번 더.
아, 관장님이 아무래도 조금 더 세시긴 하겠죠, 아무래도.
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제 현역 선수기 때문에.
<laughs> 아, 그래도 얼마 전에 프로 데뷔전 치르셨다고 들었는데.
네. 네, 제가 중학교 때부터 가르쳤고 이제 23살인데 7월 달에 프로 데뷔전하고 저번 달에 두 번째 경기를 했는데 KO로 이겼고요. 네, 상대편은 이제 좀 많이 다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스파링이라는 건 안 다치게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
<laughs> 그럼 저희 뭐 간단하게 복싱 동작이나 그런 기초 체력 훈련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트링.
줄넘기를 우선 한번 하고서 그 다음에 복싱 동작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줄넘기를 한 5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줄넘기가 제가 알기로는 한 라운드 동안 진행되는 그 체력을, 예? 보존하기 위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옛날에 이 리듬 줄넘기도 한번 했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힘든데요?
자, 줄넘기 놓고 오셔가지고 이제 복싱 기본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라운드 줄넘기를 하니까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라운드 줄넘기 해도 개 힘든데.
기본 자세부터 배워보도록 할 건데, 시선은 정면, 발은 어깨 너비 정도 벌려주시고 오른손은 턱 옆에, 왼손은 턱 앞에서 살짝만 앞쪽으로. 그리고 손하고 손 사이에 얼굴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좀 세게 차시면은 기본 스텝 하나, 둘. 손목 안 꺾이게 잡아주시고 이 앞에 뼈 두 개로만 때릴 거예요. 그래서 살짝 말아주는 생각했어. 그리고 오른손 공격할 때는 오른발 뒤꿈치랑 오른발 무릎을 회전하면서 투 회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른발 좀만 더요. 글러브를 끼고서 같이 미트를 치면서 한번 진행해볼게요.
원래 저렇게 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오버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저렇게 치시는 거죠?
나오면서 잽, 잽, 잽. 자, 파란 점, 잽, 잽, 투, 원, 투, 네 개, 잽, 잽, 투. 자, 호흡 조금 하시고 오늘은 원투랑 훅, 그 다음에 피하는 동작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 돌리시고 거리 조절하면서 제가 뒤로 가면은 따라오실 거예요.
제가 좀 상황에 몰입하기 위해서 그냥 상황극을 하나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냐? 내 여자친구 건드린 놈이? 옥상으로 따라와.
저도 때려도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Two! One, two! Ducking이라는 동작인데 한 번에 회전하면서 앉기, 앉기, 다시 회전하면서 앉기. 자, 이번에는 스쿼트 하듯이 오른쪽 골반 뒤로 빼면서 오케이. 이 발바닥으로 땅을 세게 차면서 빵! 오케이.
아, 네.
다시 돌아갔다가 런지, 훅. 자, 이 동작이 훅 동작이에요.
아.
런지, 훅, 훅, 스쿼트, 훅, 훅. 런지. 자, 요 동작이에요.
오케이.
자,
이번에 한번 런지인지 스쿼트인지 말씀 안 하시고 한번 해보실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뭐냐, 내 여자친구 건드린 새끼가?
그쵸. 훅, 그쵸. 훅 있다. 하나, 훅, 훅, 훅. 자, 천천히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투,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좋아요. 제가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랑 이 미트 치는 거는 실전이라 생각하고 제가 상대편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잽! 멈춰 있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를 보면서 이쪽 손을 신경 쓰고 계셔요.
아,
그러면은 이쪽 손이 날라오면 어디로 피해야 되죠?
런지.
런지. 그 다음에 훅. 그럼 이제 제 손이 여기 있으니까 어디 신경 쓰죠?
오른손을 신경 써야 되는구나.
그쵸.
자, 실전도 똑같습니다. 만약에 상대편이 잽을 했다. 이게 내가 맞았든 안 맞았든 반대편 손을 신경 쓰고 있어야지 방어나 회피나 내가 카운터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Two, 잽, two, 피하고, two. 자, 벌써 지치면 안 됩니다.
너냐 내 여자친구 뺏어간 놈이? 앞으로 잘 사겨라. 행복하게 해줘. 아, 체력이 그냥 아예 안 된다. 아, 힘들어. 뭘 봐, 이씨. 네가 나랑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아우, 씨, 그냥 씨. 카메라 렌즈 비싸니까 봐준다. 아, 이거 진짜 힘든데? 나 10년 만에 하려니까 옛날에 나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이게 이제 그거잖아요. 사람을 때리는데 너무 세게 때려서 내 손목이 나가면 안 되니까 장착는.
그쵸, 그쵸.
아, 오늘 내 주먹이 닿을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아.
떨리세요?
사실 그렇게 떨리진 않습니다. 저 코치님도 우리 보따 팬이라고 하시는데 설마 날 그렇게 개패드 패지는 않지 않을까 싶어. 아, 그리고 저분이 얼굴 생김새가 너무 착하게 생기셔가지고 난 저런 사람이 사람을 때린다는 게 이해가 잘 안 가거든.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맞짱 전적이 2승 1패거든요. 첫 번째 때 초등학생으로 6학년 때 뜬 맞짱이 나보다 덩치가 컸어. 그리고 그땐 첫 맞짱이니까 사람을 때리기가 너무 무서운 거지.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코피나고 졌거든. 그 이후부터는 중학교 때부터는 2승을 했습니다. 너냐? 내 여자친구 뺏어간 놈이? 너 싸움 진짜 못한다. 샌드백처럼 가만히 처맞고만 있는구나.
좀 써볼게요. <laughs> 너무 긴가요? 자, 되셨을까요?
오늘 챔피언 결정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로, 양쪽 코너로. 자, 파이트!
와!
와, 안 보여, 씨발. 아, 너 확실히 잘 싸우네. 내 여자친구는 네가 갖도록 해라.
현덕아, 너의 집 쩔더라.
아, 힘들어. 그리고 존나 열받는데 존나 열받아서 아무것도 못하는 게 존나 슬퍼. 아. 이게 살살 때린 것도 아파.
관장님한테도 좀 맞아볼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분이랑도요? 저 때리고 싶으세요?
아, 일어서고 일어.
야, 너무 세잖아. 아니, 강도가 다르게 때리잖아, 이 사람. 아니, 아프잖아. 어!
에헤이.
와, 이게 그냥 마지막에 잽만 이렇게 뻗었는데 눈을 못 뜨겠어. 이게 복싱에서 확실히 그 날아가는 주먹에 안 쫄고 눈 뜨고 있는 게 필요하다. 제가 그게 안 되니까 게임이 안 돼요. 제가 오늘 먹은 게 아직 없는데 먹은 게 없는데도 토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 올라올 것 같아요?
너무 관장님과 이제 코치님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운동과 함께 현덕이 건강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마우스피스는 구독자 이벤트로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싶은 분 댓글 달아주세요.